데뷔 26년 차인 밴드 자우림의 김윤아가 아주 폭력적인 아버지 밑에서 자랐다라며 너무나 힘들었던 어린 시절에 대해 처음으로 들려주었다. 7일 채널A 오은영의 금쪽 상담소에 출연한 김윤아는 아버지에 대해 목공소에 가서 매를 사이즈별로 맞춰오는 사람이었다. 저나 남동생이나 엄마나 모두 신체적, 정서적으로 피해를 받았다라며 화나는 것 중 하나는 아버지가 밖에서는 너무 좋은 아버지이자 가장이고 항상 피해자 행세를 했다는 것이라고 말문을 열었다. 너무 힘들었기 때문인지 김윤아는 초등학교 때까지의 기억이 잘 나지 않는다고 고백했다. 항상 집이 불안했다라는 김윤아는 초등학교 때까지는 기억도 잘 없고 친구들과 당연히 잘 지내지 못했고 음악과 책으로 많이 도피했다. 항상 뇌가 멍든 것처럼 멍했다라고 당시를 떠올렸다. 대학생 때도 저녁 8시면 집에 반드시 들어가야 할 정도로 늘 아버지의 통제 안에서 살아왔던 김윤아에게는 스스로 창조해내는 음악 작업만이 한 줄기 빛이었고 음악에 매진하면서 김윤아는 자신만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이날 김윤아는 2014년부터 음악을 하는 게 쓸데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 어떤 일도 무의미하게 느껴졌다라며 오랫동안 번아웃을 겪고 있다고도 고민을 토로했다. 2014년은 세월호 참사라는 국가적인 재난이 벌어졌던 해다. 어린 시절 보호받지 못했고 제 역할을 못하는 어른 밑에서 성장했던 김윤아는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어른들 때문에 수많은 아이들이 희생된 세월호 참사를 마주하면서 크나큰 충격과 함께 깊은 무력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다. 오은영 박사는 김윤아에 대해 어른으로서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다는 무력감과 함께 어린 시절 아버지와의 관계에서 경험했던 그 아픔이 유난히 더 크게 느껴지면서 감정의 에너지를 다 소진한 것 같다라고 분석했다. 그러면서 오은영 박사는 여전히 아버지에게서 받은 아픔을 다 비워내지 못한 것 같다. 하지만 아버지에게서 받은 상처는 당신의 탓이 아니다. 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자식을 보호하지 못한 아버지의 문제라며 아버지를 미워해도 괜찮다는 말을 드리고 싶다고 위로해 먹먹한 울림을 자아냈다. 곽상아 콜론 쌍거 쿼게 터프포스트 케야.